그래서 제가 시스템으로 이 분노 조절이 어려운 아이들을 케어하는 한 방법으로 대안동아리를 제안하고 싶습니다. 대안동아리는 그냥 동아리, 학교에 지금 정규 교육과정 속에 있는 동아리 활동으로 할 수가 있는데요. 단지 말하자면 선수들 몇 명을 케어해야 되는 거라 인원을 많이 할 수가 없죠. 그럼 이제 사전에 협의가 돼야 되는데, 이제 생활지도부나 혹은 학년 부의 이제 선생님 한 분이 이 선수들을 맡는 거죠. 근데 저는 이제 차가 없습니다만은 선생님들께서 이제 그런 아이들을 맡으실 때 4명만 이제 학년에서 정말 이 아이는 누군가의 돌봄이 필요한 아이다 라고 생각이 되는 애들 한 2명 정도, 한 명도 좋고, 그 아이를 포함해서 그 아이를 또래 상담해 줄 수 있는 그런 속이 깊은 아이들, 그런 아이들과 같이 이렇게 동아리를 만드는 겁니다. 근데 그 동아리는 이름은 뭐 선생님이 좋아하시는 대로 그런 활동을 할 수 있는 동아리를 하시면 되겠죠. 저는 뭐 워낙 걷기를 좋아해서 뭐 어떤 때는 하이킹반이라 하고 어떤 때는 뭐 호연지기반이라고도 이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들하고, 여선생님의 경우는 아무래도 시간에 쫓기실 테니까 차에 태워서 그냥 그 아이들 4명 이렇게 데리고 이제 동아리 시간이 되면 데리고 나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아이들한테 이제 먹을 걸 실컷 먹여야 되는데, 그 먹이는 예산을 복지 예산에서 할애 받으시면 좋습니다. 물론 복지 예산 대상이 되려면 이제 수급자나 차상위, 그게 아니어도 이제 다문화, 혹은 심지어는 이제 담임의 추천을 받은 경우에도 복지 혜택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한 번에 나갈 때 7,000원인가 8,000원씩 이렇게 식비를 지원받을 수 있고, 또 거기 무슨 활동, 뭐 탁구를 친다면 탁구비, 뭐 이런 다양한 활동비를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카페에도 이제 그런 제가 오래 했던 거, 1학기 때 했던 거 자료를 올려놓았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좀 그런 아이들이 이렇게 분노 조절이 안 된다고 하는 게 사실은 고도의 우울이거든요. 그 고도의 우울을 이렇게 케어해 주는 데는 먹고 놀게 하고 놀아주고 이것이 가장 제 스타일에는 맞았고, 그래서 상당히 효과를 많이 보았습니다. 어차피 이제 이런 아이들이 점점 더 세지는 경향이라면 미리 좀 창의적으로 그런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아차산 올라가는 도중에 문득 생각이 나서 녹음을 했습니다. 그래서 2019년에는 아주 체계적으로 고도위험군 학생들을 도와주는 방식으로, 그러니까 1학년, 2학년, 3학년 이렇게 학년별로 한 개 동아리씩을 이렇게 하면 뭐 두 명씩, 학년에 두 명씩만 잡아도 6명 학생들을 돌보고 치유할 수 있지 않겠나. 그래서 이제 이 학교의 평화를 유지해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는 해가 뉘어뉘어 어제가 동지라 그런지 해가 빨리 넘어가려고 그러네요. 부지런히 올라갔다 와야 되겠습니다. 이상 망우산에서 팟캐스팅이었습니다.